굿모닝 똥대리.
행복한 점심 식사. 에이씨 브라크. 그 존나 갈구네. 에이씨.
어서오세요. 똥카페입니다.
아예 주문 좀 하려고요.
어떤 걸로 드릴까요?
아, 오줌 라떼 하나 주세요.
다크랑 산미 어떤 걸로 드릴까요?
어, 산미로 주세요.
네, 삼천오백 원입니다. 네, 카드 받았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어, 똥대리.
어, 변대리.
오랜만이다.
아이스 오줌 사러 왔냐?
응, 이 집게 맛있거든.
맞아, 맞아.
너 이번에 성과급 받았냐?
성과금은 무슨?
이번에 실적 좋잖아.
에이, 위에서 다 해먹었겠지.
산미 가득 톡 쏘는 오줌 라떼 나왔습니다.
아, 아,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아, 나 먼저 간다. 다음에 또 보자.
그래, 쉬엄쉬엄 해. 바이바이.
그래, 술 한잔 해야지. 바이바이.
안녕히 가세요.
샐러리맨으로서의 삶. 점심시간 한 시간. 밥 먹고, 담배 피우고, 오줌 라떼 한 잔의 여유. 젠장, 사무실로 복귀해야 된다. 별 수 있나? 돈 벌려면 해야지. 힘내자, 힘내자. 아유, 오늘도 야근이다. 음흠. 아, 음, 음, 슬슬. 달러도 많이 올랐는데 미국 주식 한번 볼까? 우후, 나의 귀여운 돈들. 어, 어, 내, 내 돈! 으아, 으아, 아이야, 젠장! 으아, 망했다.
와, 뭐야 뭐야? 뭐 지진 났냐? 도대체 뭐냐고? 야, 이 미친 새끼야!
어, 아이고, 부장님, 죄송합니다. 모르고 음료수를 쏟았어요.
에이, 띨띨한 새끼. 어떻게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휴, 에이씨. 아, 젠장. 아, 지나가네. 참, 때려칠 수도 없고, 아이씨. 아, 역같네, 진짜.
붉게 물든 초저녁 하늘을 보며 폭락해버린 주식창을 비추는 모니터, 소리만으로 주시하는 샐러리맨의 현실, 짜증나는 침으로 울부짖는 직장상사 꼰대 메리. 음. 어라? 아이씨, 왜 안 돼? 에이씨. 되는 게 하나도 없구만.
똥대리님,
어, 아, 변비양.
이거 필요하시죠?
어, 어, 어떡해.
대리님도 불금에 야근?
어, 뭐, 다 그렇지요, 뭐.
뭔 일 있어요? 왜 우울해 보여요?
아, 하던 주식이 잘 안 돼가지고. 네? 실례 좀 할게요.
미국 주식? 대리님, 요즘 부동산이 핫해요.
부동산이요? 아, 그건 돈이 많이 들어서. 평생 살 수 있으려나?
에이 참, 전세 끼고 사면 되죠, 대리님. 갭투자 몰라요?
갭투자? 그거 뉴스에 나오고 위험한 거 아니에요?
순진하시네 우리 대리님. 집값은 계속 오른다고요. 쫄보네 쫄보야.
음, 진짜 부동산이 좋은가?
당연하죠. 저희 언니도 작년에 샀는데 이억이 올랐어요, 이억.
어, 진짜요? 이억이요? 와, 대박. 좋겠다.
그렇다니깐요.
그렇게 금요일 밤은 깊어만 갔다. 그래, 어쩌면 부동산에 답이 있을지도 몰라. 음, 어? 뭐, 뭐지? 어? 어, 아이씨. 아침부터 무슨 전화지? 토요일이라서 푹 자려고 했는데. 아, 네, 여보세요.
아, 총각, 나야, 집주인.
아, 무, 무슨 일이시죠?
아, 너 석 달 뒤가 만기잖아.
아, 에?
요즘 집값 오르고 있는 거 알지?
아,
전세금 삼천 올리자.
아, 에? 예? 삼, 삼천요?
어, 총각, 그럼 짐 싸고 나갈래?
어, 예?
내가 이사비는 두둑히 챙겨줄 테니까.
어...
근데 지금 들어오려는 사람 줄 섰어?
아, 아, 일단 알겠습니다.
그래, 그럼 이만 끊어.
어, 아침부터 뭐야? 어휴. 아유, 집 없는 사람 서러워서 살겠나.
님, 요즘 부동산이 핫해요.
그래, 차라리 집을 사자.
여보세요?
아, 예, 부동산이죠.
네.
아, 아파트 소형 평수로 볼 수 있을까요?
실거주이신가요? 아니, 투자인가요?
아, 제가 들어가서 살아야 되는데 너무 비싸면 안 돼요.
음, 하나 있긴 한데 일단 구더기 아파트 앞에서 봅시다.
예, 구더기 아파트요? 음, 예, 알겠습니다. 드디어 나도 유주택자가 되는 건가? 내게도 집이 있다면 나는 매일 아침에 일어나 창을 열고 따뜻한 햇살에 기분 좋은 찡그림, 상쾌한 바람, 나의 홈으로 초대, 감미로운 음악 비지엠 삼아 모닝 똥커피를 때리고 싶다. 커피를 때리고 싶다. 때리고 싶다. 때리고 싶다.
흠, 왜 안 오는 거야? 바쁜데 불러놓고 장난 똥 때리나? 씨발할 거. 어? 저, 저놈인가?
으차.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전화 주신 분 맞으시죠?
아, 예, 맞습니다. 싼 집으로 좀 보고 싶습니다.
음, 일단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가격이 워낙 싸다 보니 상태는 그리 좋지 못합니다.
아, 네, 한번 봅시다.
그럼 따라오시죠. 자, 이 집입니다.
응? 으! 어우, 아, 으, 으, 냄새. 아, 집이 너무 별로예요.
아, 참. 이 집도 겨우 보여드린 건데 돈이 없다면서요. 이 집도 삼억입니다.
예? 이, 이 집이 삼억이라고요? 마, 말도 안 돼.
삼억 이하는 이 집밖에 없으니 생각해보고 연락하든지 하십시오. 전 바빠서 가봐야겠어. 에이 젠장. 어떤 좋네. 어떤 좋네. 어떤 좋네. 어떤 좋네.
아, 예, 죄송합니다. 아, 만만치 않은 이 세상. 취하고 싶다.
기분도 센치한데 한 곡 뽑아볼까? 가녀린 어깨 위로 슬픔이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 사랑을 느끼면서 다가선 나를 향해 웃음을 던지면서 술잔을 부딪히며 찬찬찬 그러나 마음 없다는 그 말 사랑을 할 수
Cheers! 당연하지. 그래, 뺨대리.
나와줘서 thank you.
아, 술맛 좋다. 아, 그건 그렇고 네가 웬일로 먼저 술 먹자고 불렀냐? 그것도 주말에? 뭔 일 있어?
에이, 말도 마라. 아, 생각만 해도 어휴. 집주인이 글쎄 전세금 올려달래.
전세금? 뭐 얼마나 올리길래 그렇게 한숨이야?
아, 돈도 없는데 삼천만 원.
야, 장난하냐? 너희 아파트 전세금 오천 이상 올랐어. 그 정도면 양심적이네. 집주인한테 감사해라 이놈아.
뭐, 뭐? 오, 오천만 원? 하기야, 그 더러운 집도.
상호기한은 이 집밖에 없으니 생각해보고 연락하든지 하십시오. 전 바빠서 가봐야겠어. 에이 젠장. 하여튼 좋네.
아, 집값이 진짜 많이 올랐나 보구나. 주식도 떨어졌는데 큰일이네.
에이, 한 잔 마셔라.
그래, 돈도 없는데 술이라도 마셔야지.
야, 그 사실은 말이야. 삼 년 전에 집값 완전 폭락했었잖아.
어, 삼 년 전?
나 그때 강남콩역에 급매물 하나 나온 거 주웠거든? 그런데 그때 산 집이 두 배 이상 올랐지 뭐야? 넌 집 안 사고 뭐 했냐?
뭐, 뭐? 뭐라고 네가 산 집이? 어, 어... 진짜 부럽다. 아, 나도 아파트나 사놓을 걸 그랬네. 에이. 아,
아, 좀 천천히 마셔 이놈아. 아, 이 새끼 지가 사는 거 아니라고 막 퍼마시네. 나도 마셔야겠다. 야, 근데 내가 사라 했던 비트코인은 샀냐?
아, 그, 그거 위, 위험하다고 해서 안 했는데. <laughs>
뭐? 안 샀다고? 하, 말을 안 듣냐?
야, 맞잖아. 그건 투자가 아니고 투기야. 너 뉴스 못 봤어? 그것 때문에 전재산 잃어버린 파리들 얼마나 많은데. 똥물에 자살하고 난리도 아니더만. 코인은 하면 안 돼.
투기 같은 소리하고 있네. 아, 모르겠다. 네 인생 네가 사는 거지. 술이나 한잔하자.
그래, 원샷. 오늘따라 술 맛이 다네. 인생이 살면 술 맛이 달다는데 진짠가 보네.
야, 그러지 말고 지금이라도 그냥 하나 사. 재테크에 제자도 모르는 놈이 제발 말 좀 들어라.
야, 떨어지면 네 돈 줄 것도 아니잖아.
허허허, 어이가 없네. 니네 내 말 들었으면 이놈아 비트코인 열 배 올랐어. 어떻게 된 게 천지를 구분 못하냐?
어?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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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설마 팔에 차고 있는 게 너, 너, 롤렉스?
허허, 잊어봤냐 자식.
아, 씨발, 옆에 차키는 뭐지? 뽀, 포르쉐!
그래, 비트코인에서 하나 샀다. 부럽냐? 그럼 뭐 벌 거라고.
와, 장난 아니다. 너, 너 진짜 성공했구나. 와, 변대리. 다시 보이네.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건배. 네. 퓨. 아, 네 말 듣고 코인을 했어야 됐네.
앞으로 말 잘 들으면 좋은 정보 또 줄게. 이 형님만 믿어. 어, 그런데 왜 세상이 빙글빙글 돌고 있냐. 이제 그만 집으로 가자. 가자고.
혼자 잘 살지 말고 같이 잘 살자. 아, 나도 이제 취한다. 오늘 잘 먹었다, 변대리. 내 얘기 들어줘서 고맙다.
그래, 힘내라 이놈아. 회사에서 네가 커피 좀 사고 네가 불러놓고 내가 계산해야 쓰겄냐?
미안해.
가라 임마.
그래, 또 보자. 안녕.
쓸쓸히
창밖을 보니.
주르륵 주르륵 주르륵
아, 집에 가봤자 할 짓도 없고 술이나 한잔 더 하고 와야겠구만.
밤새워 내리는 빗물.
어디에?